난 이제 뒤집개 먹기 싫다. 전에 너무 억까를 당했어. 유물모로 시원하게 갈게요. 아니 어떻게 뒤집개 하나를 못 먹어가지고 10차원문을 못하냐. 그렇게 완벽한 각이었는데. 역시 인생은 무엇 하나 제대로 되지 않는 법. 슛! 슛! 아우 템 맛없네. 뭔가 그런 거 줬으면 좋겠다니까. 나는 대가리 깰 수 있는 거? <laughs> 이렇게 애매한 거 말고 좀 확실한 거 있잖아. 어! 시원하게 놀아.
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?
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. 시원하게 놀아. 내가 선봉대가 어딨지? 나 노선봉대니 혹시? 동전이라도 슛! 그렇지. 럼블 한다고 치면은 각이 나쁘지 않죠? 야, 영웅증강이 그냥 이코 하나를 못 잡으면 어떡해. 일단 선봉대 한 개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. 기분이 너무 안 좋아요. 네, 이번에 네 번째 칸에서 럼블 나옵니다. 딱 비워뒀거든요. 럼블 이 자리에 쓱 들어와 주면서 이자 보고 싶은데? 슛. 원형적 사고합시다. 와, 앞으로 럼블을 8마리나 더 찾을 수 있잖아. <laughs> 이거 완전 럭키 비키니잖아. 이 와중 8마리도 아니야. 7마리네. 2마리 있구나. 여러분들 제가 혹시 이거 일부러 진 거 아세요? 템 먹으려고? 만약 눈치채신 분들이 있으면은 그분은 인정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슛! 슛! 근데 너무 세게 맞은 거 아닌가요? 나 애매하게 안 해. 나는 확실하게 맞아. 나는 온몸으로 맞는 스타일, 살짝 매를 버는 스타일. 얜 뭐지? 아, 내 연패 방해하지 말라고! 아니 얘 뭐 워익 사육사야? <laughs> 워익을 왜 이렇게 가둬놓고 있어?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저한테? 안 그래도 지금 삶이 피곤한 사람이란 말이에요. 이러고 1등 만나서 두들겨 맞아야 완벽한 건데 내가 그 와중에 이길만하다고 생각한 녀석을 만났는데? 어쩌면 난 연패가 끊긴 게 아니라 연승의 발판을 마련한 거 아닐까? 그냥 아주 뜨겁게 만들어줄게. 컷! 거의 오션월드라고 할 수 있지. 오션월드 핫해 핫해 핫해. 너무 핫해. 럼블이상 찍어주면서. 야, 이 집 잘한다. 이 집 불맛 좋다. 나쁘지 않아. 얘 1등이다. 근데 럼블 뒤에 상당하거든요 지금. 럼블 2성이라서. 와우! 아니 럼블이 불 키면은 싹 다 익어버리는데? 짜자자자자. 컷! 미쳤네. 야, 2성 붙은 게 신의 한 수였다. 아, 얘가 1등이 아니었구나. 난 똑같은 <laughs> 이건 줄 알았네. 나 잡을만한 애 잡았네. <laughs> 그냥 7등이었구나. 난 초상화만 보고 1등 팬줄? 요지부동 괜찮긴 해. 왜냐면 딜은 충분할 거란 말이죠. 복원도 있고. 어? 투자? 아, 모르겠다. 슛.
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?
아, 여러분들 이거 알려드리면은 이 투자가 50골드에서 10골드 초과마다 상점 새로 고침 1회잖아요. 근데 이게 새로운 라운드가 시작했을 때 기준이야. 그래서 내가 이 77골드여도 새로운 라운드가 시작되면 80 몇 골드일 거 아닙니까? 그럼 reroll 3개 쓸 수 있는 거예요. 아, 1등이네. 레벨 미리 눌러놓겠습니다. 자, 이렇게 3개 83골드가 돼서 3개 돌릴 수 있게 된 겁니다. 슛. 좋은데? 슛. 좋은데? 슛. 아니, 좋은데? 아유, 야, 럼블아 길 잃었다. 아, 왜 이렇게 짧아? 컷! 거리가 한 한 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? 아, 그래도 나름 영웅 증강인데 두 칸은 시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너무 서운하고. 지팡이 주던지. 지팡이 주던지. 슛! 하급 챔피언? 맛있고. 슛! 모데카이저 좋은데? 사선봉대 좋습니다. 슛! 슛! 트타 구인수 너 2등이야? 내가 아까 얘한테 맞았지? 뭔가 이 녀석 기억난다. 거결의 피바? 왜 이래? 얘 왜 이렇게 단단해? 그만 그만. 나 뭔가 잘 풀리고 있는 것 같은데 왜?
잘 쏠 수 있.
럼블 삼성 붙으면 모든 게 해결되겠죠? 럼블 내려놔라. 너 망했어. 럼블 <laughs> 내려놔 그냥. 럼블 내려놓으면 내가 다른 애는 줄게. 양보할게 진짜로. 넌 좀 맞아야겠다. 때리지도 못하네. 컷! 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. 죄송한데 삼성이나 돼주시겠어요? 오, 모데카이저가 잘 나오네. 이것도 좋죠. 모데카이저 잘 나오는 것도. 럼블은 한 장만 나오면은 그냥 복제기 바로 쓸게요. 레벨 찍는 게 나을 것 같아. 붙여주면서! 붙여주면서! 6칸. 5개. 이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. 공짜 reroll만 받는단 마인드로 나머지 레벨 찍어줘. 슛! 달콤까지 켜주면서. 그래, 어서오고. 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. 어? 트타가 밀어내니까 <laughs> 밀리는데? 아, 여러분 럼블 할 때 조심하셔야겠네요. 트타가 밀면 밀립니다. 가자. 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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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타도 두 장만 있으면 삼성이죠. 와우 와우. 길 봐라. 너 뭐냐? 너 뭐야? 너 추워? 따뜻하게 해줄게. 컷! 여기에서 라바돈 아니면 대천사 넣어주는 게 좋거든요? 어? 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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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타 한 장만. 그리고 6-1에 250골드를 나누어 획득한다? 웬만하면은 9레벨 도착해 있는 게 좋겠죠? 그럼 바로 10레벨 박을 수 있거든요? 일로와, 일로와.
<laughs> 아, 나 순간 현타 왔어. 아, 나 갑자기 얼굴 빨개진 것 같아. 또 밀려났네. 컷! 브라이어 아니면 신드라. 근데 느낌이 두 개 다 못 먹을 각이죠. 와우! 맛있고 신드라 먹어주면서 이 골드를 획득합니다. 주세요. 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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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잠시만. 그럼 트타도 삼성인데? 붙여주면서! 얘 진짜 찐 1등인가? 맞다. 아, 좀 많이 세, 내가, 형. 근데 지금 만난 게 다행이긴 함. 좀 이따 더 쌤. <laughs> 컷! 럼블 딜 9741? 아직 코어 하나 남았다. 긴장해라. 슛! 아니! 뭐가 이렇게 잘 나오죠? 아니, 이 판 진짜 좀 점지판인데? 선택 받아버린 판이야. 얘 한번 보고 싶네요. 지금 얘한테 두 번 닦였거든요? 까비. 어서오고! 좀만 기다려, 좀만 기다려, 좀만 기다려, 좀만 기다려. 금방 간대. 와우, 탱탱 없으면 못 버티죠? 컷! 시원하잖아. 슛! 슛! 생각해보니까 탐켄치도 진작 넣었어야 되는데. 슛! 훈련봇 세워주고. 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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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팡이? 나이스. 이러면 그냥 대천사 박읍시다. 굿심 받고 이거는 갈자. 슛! 아, 저녁 갑주 살짝 아쉬운데? 일단 넣을게요. 점점 강해지죠? 점점 강해지죠? 머리통 깨지죠 그냥? 컷! 나 한 명 보냈고. 지금 70원 모은 상태로 9레벨 가는 거라서 6-1에 골드단지 보상 받으면 진짜 5코 삼성 빈집 있는 거 하나 짚고 갈만 할 듯? 그래 그래, 어서와. 컷! 아니, 이게 개사기네. 이게 선봉대가 보호막을 얻으면은 군중 제어가 면역되거든요? 그래서 럼블이 금방 탐켄치한테 떠가지고 살짝 딜로스 날 타이밍에 바로 그 자리에서 딜 해주면서 6-1까지 애들이 살아남을 수 있나? 피상태 이래가지고 뭔가 느낌이 나 혼자 거의 한 100원 넘게 먹을 것 같은데? Hi? 어? 만났다! 나에게 모욕감을 주었던 그 친구. 곰? 야, 곰 녹죠 그냥? 쉴드 미쳤고 녹여주면서! 드디어!
컷! 아, 말 안 된다 이거. 곰이 금방 타가지고 불곰이 됐어. 슛! Static은 얘한테 넣을까? 얘가 그래도 한 번씩 기절이 있어가지고 지금까지 막각 없었는데도 이 정도 딜이었거든요. 막각 있으면 애들 진짜 살려달라고 <laughs> 소리침. Hi. 얘 좀 노는 얘 같은데? 그치? 뭔가 느낌이 좀 노는 얘 같지? 얘. 와, 근데 럼블. 아니 진짜 이게 딸깍이 아니냐? 그냥 Q 딸깍? 삭제. Q 딸깍? 삭제. 막각 들어가니까 딜 15,000 들어가죠? 그래. 너 좀 쳐? 뜨거운 맛 좀 볼래? 대천사라서 점점 세집니다. 점점 세져요. 컷! 지금 없는 오코가 뭐지? 아, 좋아요. 좋아요. 아, 좋아요. 다이애나 있지 않았나? 일단 집어. 여기까지. 삼성 본다. 잘가. 여기도? 너도 잘가. 아, 나 그럼 이번에 찍어야 되네? 잠깐만. 다이애나 몇 장 안 남았는데? 아, 씨, 환장하겠네. 힘내봐.
눈보라가 오고.
아, 씨. 아, 나 한 장 남았는데 진짜 미치겠다. 아, 나 이번 턴 버틸 수 있냐? 이거 쓰러질 것 같은데? 와, 라스트 찬스. 아, 제발. 아, 씨!
안녕하세요.
아! 아, 진짜 너무 느낌 없다. 넌 떼라! 야, 넌 떼!